네, 안녕하십니까. 우주라컴퍼니 대표 심용주 박사입니다. 저희 팀 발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투자자 여러분께 저희 회사의 캣모스 더 벨이라고 하는 이른바 고양이를 위한 핏빗 제품과 관련하여 설명드리고자 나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서 있는 저는 사실은 꽤나 유명한 사람입니다. 물론 고양이 쪽에서도 유명합니다. 저는 국비유학생으로 파견되어서 브라질에서 경영학 박사 학위를 취득하고 현재 서울대학교 수의과대학원에서 석박사 통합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SBS TV동물농장의 고양이 전문가로 2년째 출연하고 있고 오는 일요일 날에도 제가 나오는 에피소드가 방영될 예정입니다. 사실 저희 회사는 팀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를 비롯해서 CTO나 COO, CMO, 디자이너 등이 모두 해당 업계에서 20년 이상의 경력을 갖고 있는 그야말로 최고의 팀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아, 네. 미소를 조금 짓고 계신 분들이 계신 걸로 봐서 아마 키우고 계신 분들이 한두 분 계신 것 같은데, 고양이는 개하고 매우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고요? 고양이는 자신이 아프다는 것을 숨깁니다. 그러다 보니 고양이 사육자들은 항상 큰 문제에 봉착하게 됩니다. 자신의 고양이가 아프다는 사실을 모르고 2, 3일의 시간이 지나버리면 고양이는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비용이 문제가 되지요. 고양이 목숨도 경각에 달합니다. 동물병원의 수의사들도 어려움을 겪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고양이가 아프다고 병원에 왔지만 그 고양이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알지 못하는 것이죠. 보험사, 속된 말로 앞으로 남고 뒤로 미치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개의 경우 손해율이 300% 수준으로 알려져 있는데 고양이는 5배, 10배를 넘나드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런 문제들 물론 과거부터 이미 어느 정도 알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기업들이 시도했고 동시에 수많은 실패가 이어졌습니다. 이유는 매우 단순합니다. IoT 기능이 아직 완전히 개발되지 않은 상황에서 작은 디바이스에 너무 많은 기능을 집어넣고자 하는 욕심들을 부렸더군요. 또한 동물 행동학적인 이해 없이 기존의 전통적인 수의학적 기법만 가지고 들이댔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사실은 이러한 디바이스는 개의 경우는 거의 필요가 없다시피 합니다. 개는 아프다는 것을 스스로 말하기 때문이죠. 고양이에게 필요한 것인데 고양이에서는 오히려 개발이 정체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저희는 이런 문제를 파악하고 다음과 같은 솔루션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보고 계신 제품은 캣모스 더 벨이라고 합니다. 간단한 3축 센서를 가지고 있고 고양이와 관련되는 주요한 데이터들, 고양이의 활동 데이터와 패턴을 빅데이터 형태로 수집하여서 저희만의 독자적인 AI 알고리즘으로 분석합니다. 그 결과 고양이의 활동량과 패턴상의 특이점이 확인되면 고양이 보호자와 동물병원 수의사에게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알람을 주게 되죠. 문제가 발생했을 때 조기에 진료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현재 MVP의 주요한 목적입니다. 물론 여기서 그칠 것은 아닙니다. 저희 CTO는 현재 보고 계신 것처럼 다양한 psychological 또는 mental problem을 해결하기 위해서 연구에 연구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수년 내로 의미 있는 수준의 성과들이 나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제품의 가격은 매우 합리적입니다. 63,000원. 유사한 제품, 개를 상대로 판매되고 있는 미국의 유사한 제품은 100달러가 넘어갑니다. 다양한 부가적인 기능을 갖고 있는 subscription 모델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너무 염려 마십시오. 시장 규모 충분하고 또 빨리 성장하고 있습니다. 유사 제품들이 있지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개를 중심으로 하고 있을 뿐 고양이 시장은 저희가 무주공산에 처음 깃발을 꽂는다고 보셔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디바이스 팔아서 얼마 벌 건가 심 대표? 의문스러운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염려 마십시오. 저희는 데이터 기업이지 디바이스를 판매하는 기업이 아닙니다. 고양이와 관련되는 데이터, 그 다음에 고양이를 키우는 사람들이 관심 있는 고양이의 정보, 고양이의 엔터테인먼트와 관련되는 데이터를 합쳐서 고양이 시장, 현재 국내 기준 1조, 전 세계적으로 120조 원에 달하는 시장을 넘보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보다 해외에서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드레이퍼 유니버시티, 아마존 런치패드, 자이텍스, 웹서밋, 심지어 슬러시까지 석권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미 저희는 시드 투자를 마친 상태이고 Pre-Series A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매출, 지금 단계에서 얘기한 것은 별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해외에서 받고 있는 저희에 대한 스포트라이트, 이것만으로도 저희의 미래 가치는 충분히 입증된다고 생각합니다. 반려고양이 시장 결코 작지 않습니다. 그 시장의 첫 번째 깃발을 꽂는 반려고양이 전문 기업으로 성장하겠습니다. 이상 우주라컴퍼니 심용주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